안녕하세요. 험블러티비 서윤화 강도사입니다. 지난 시간엔 하나님의 천지 창조 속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남자에게 여자라는 동반자를 주신 하나님의 그 의도와 사랑을 한번 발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사랑, 공동체를 주심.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이 장 십팔 절, 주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남자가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으니 그를 돕는 사람 곧 그에게 알맞은 짝을 만들어 주겠다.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다. 이 말은 하나님이 사람을 불완전한 존재로 만드셨다는 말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이 불완전한 존재라는 말이 아닌, 어, 사람은 혼자보다 둘, 둘보다 셋, 셋보다 더 여러 명의 공동체로 있는 것이 더욱 서로에게 유익이 되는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남자를 돕는 짝을 만들어 주겠다는 말씀을 하신 겁니다. 최초의 공동체라고 볼 수 있겠죠. 남자는 아직 혼자 있던 시절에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가지고 네, 에덴 동산을 이렇게 다스리고 있었어요. 동물들에게 이름도 이렇게 지어주면서 뭐 재미있게 살고 있었는데요. 창세기 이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보면 주 하나님이 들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를 흙으로 빚어서 만드시고 그 사람에게로 이끌고 오셔서 그 사람이 그것들을 무엇이라고 하는지를 보셨다. 그 사람이 살아있는 동물 하나하나를 이르는 것이 그대로 동물들의 이름이 되었다. 그 사람이 모든 집 짐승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붙여주었다. 그러나 그 남자를 돕는 사람 곧 그의 짝이 없었다. 첫 사람인 이 남자가 동물들을 보고 있자니 자신과 뭔가 다른 점이 있는 거예요. 바로 그들에게는 짝이 이렇게 쌍쌍이 짝이 있는데 자신에게는 없었던 거죠. 동반자의 필요성을 그때 이 남자가 느끼게 됩니다. 사실 동반자의 필요성을 느끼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은 일부러 동물들을 이 남자에게로 이끌어 가셨을 때 일부러 커플들로 이렇게 묶어서 데려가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빅피처가 성공을 한 거예요. 아담이 드디어 이 남자가 외로움을 느끼게 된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동반자를 필요로 할 때 그때 동반자를 주시려고 하셨던 것이죠. 창세기 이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 그래서 주 하나님이 그 남자를 깊이 잠들게 하셨다. 그가 잠든 사이에 주 하나님이 그 남자의 갈빗대 하나를 뽑고 그 자리는 살로 메우셨다. 주 하나님이 남자에게서 뽑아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여자를 남자에게로 데리고 오셨다.
하나님은 남자와 비슷한 동질감이 있는, 즉 남자와 상관이 있는 이 존재로 여자를 준비하시려고 일부러 그 아담의 일부로, 네, 갈비뼈죠. 아담의 일부를 가지고 여자를 만드신 거예요. 남자는 흙으로 만들고 여자는 뼈로 만들어서 남자보다 여자가 뛰어나다라는 그런 농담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여자를 남자의 뼈로 만들었다는 것은 하나님이 어, 남자는 흙으로 만들어서 내구성이 좋지 않으니 어, 앞으로는 뼈로 만들어야겠군 이렇게 생각하신 게 아니라 일부러 이 남자와 상관 있는 동질성이 있는 그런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께서 의도하셨기 때문에 어, 남자의 뼈로 만든 것으로 보는 것이 가장 어, 좋습니다. 커플들이 뭔가 서로에게 끌릴 때 어떤 한 관심 분야에 똑같은 마음, 똑같은 통하는 마음, 그런 것 때문에 서로에게 뭐 매력을 느끼고 끌리게 되는 것처럼 마치 그런 비슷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일부러 동질감을 주신 거죠. 무언가 필요함이 간절할 때 그것이 주어진다면 그 얻는 기쁨이 정말 너무나 크겠죠. 남자가 자신과 닮은 여자를 처음 보자마자 폭풍 감격하여 이렇게 말을 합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 그때 그 남자가 말하였다. 이제야 나타났구나 이 사람. 뼈도 나의 뼈, 살도 나의 살, 남자에게서 나왔으니 여자라고 부를 것이다. 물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부족함이 없고 외롭지 않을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 사람이 느끼는 이 외로움은 하나님이 부족하기 때문에 사람이 외로움을 느낀다? 이것과는 다른 영역인 거예요. 하나님이 부족해서 사람이 외로움을 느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일부러 이 공동체를 주시기 위해서 사람에게 필요한 만큼의 외로움을 느끼게 의도하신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 또 다른 부분을 채워주는 좋은 시너지를 위해서 배우자, 친구, 공동체를 통해서 때로는 부딪히고 싸우고 하면서 서로 성숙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을 채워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태어나면 가장 먼저는 부모, 이 가정이라는 공동체를 가지게 되죠. 그리고 학교, 직장, 때로는 교회, 여러 가지 모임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수많은 공동체를 가지게 돼요. 그 공동체가 때로는 내가 보기에 좋고 또 나쁘고, 때로는 어, 내가 거기서 어려움이 있고 아니면 좋은 것이 있고, 이렇게 우리는 그 모든 공동체를 통해서 기쁨과 슬픔을 경험하면서 성숙하게 다듬어져 가는 거예요. 교회라는 것도 사실 완벽하지 않잖아요. 교회 다니신 분들 다 아시죠? 네, 양심의 손을 얹고 <laughs> 우리 교회가 완벽하다 이런 교회는 별로 없단 말이에요. 좀 이단적인 교회는 자신의 교회가 완벽하다라고 <laughs> 물론 볼 수는 있을 거예요. 우리 목사님 완벽하고, 네, 우리 교회는 어, 흠 하나 없이 완벽하다 이건 약간 문제가 있는 <laughs> 교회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잖아요. 교회 안에도 때로는 연약한 자, 때로는 어, 정말 진짜 믿음이 없는데 어떤 이익을 따라서 오시는 분들이 또 이렇게 물을 흐리는 이런 경우도 있는 것처럼 교회가 항상 완벽하진 않아요. 하지만 그 연약한 자와 우리를 어렵게 하는 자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기도 하고 용서와 용납을 배우기도 하고 내 자아를 깨뜨리는 그런 계기로 삼기도 하죠. 그래서 나 자신을 훈련하는 이런 공동체인 거예요. 때로는 부모나 혈육인 가족에게서도 얻지 못하는 위로와 또는 실질적인 도움을 교회를 통해서 또 얻기도 하죠. 성숙에 대해 좀 더 이야기를 해본다면 갓난아기가 아기라고 해서 인간이 아닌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렇다고 갓난아기가 성숙했네 라고 또 얘기할 수도 없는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제가 잠시 이야기를 했지만 창조받았다고 해서 갑자기 이렇게 창조받자마자 성숙한 사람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마치 어린아이가 성숙해지려면 이 몸만 성숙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 정신적인 것, 생각과 마음, 이런 행동, 이런 모든 책임지는 자세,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성숙의 어떤 요소로 보잖아요. 이 정신적인 성숙을 하려면 수많은 세월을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시행착오도 겪어보고 어, 어려움도 겪어보고 아이를 또 직접 낳아보고 키워보면서 여러 가지 뭐 고생도 해봐야 이렇게 겨우 부모님의 마음을 알아갈 수 있는 것처럼 이 인간이라는 존재는 서로 여러 가지의 다양한 이 공동체 속에서 부딪히고 다듬어지면서 성숙해져 가는 거예요. 물론 그 성숙한 삶에 이 기준이 있는 거죠. 기준이 바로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 기준이 되는 겁니다. 결국 인간은 이 하나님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이 기준 안에서 누구나 예외 없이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아갈 과정을 필요로 합니다. 네, 누구나 예외가 없어요. 그것이 때로는 공동체를 통해서 상처를 받아서 아픔 가운데 하나님을 찾아서 경험하고, 때로는 공동체의 어떤 위로를 통해서 어, 치유받음을 통해서 또 하나님을 경험하여 알아갈 수 있는 거겠죠. 여러분, 혼자보다는 둘, 둘보다는 셋, 셋보다는 공동체입니다. 하나님은 이 공동체를 좋아하세요. 왜냐하면 하나님 자체가 성부, 성자, 성령의 이 공동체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거룩한 공동체죠. 제가 중요한 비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가장 큰 꿈이 무엇인지 아세요?
하나님의 꿈은 바로 이 성부, 성자, 성령의 이 삼위일체 거룩한 공동체 안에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그 수많은 백성들이 이 공동체 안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이게 다른 말로는 교회겠죠. 교회는 나 혼자만이 교회가 아니에요. 하나님의 이 공동체 안에 우리 모두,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 모두가 담기는 것이 교회거든요. 신앙생활은 이 공동체 안에서 함께하는 거지, 그래서 혼자 하는 신앙생활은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네. 혼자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거는 물론 때론 필요에 따라서 어떤 하나님을 향한 어떤 집중하는 시간을 위해서 물론 혼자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혼자 신앙생활하는 것 자체는 하나님의 큰 뜻에는 그리 적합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프로그래밍 되어서 하나님을 기계적으로 따르는 로봇이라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자유의지를 가진 인간이 스스로 네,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아, 이분은 정말 믿을 만한 분, 아, 이분은, 이분은 이런 면이 있구나, 이렇게 알아가는 단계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선하심과 자비로우심과 은혜로우심을 이 경험해서 알아가는 그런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이 너무 좋기 때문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왕으로 삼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 이 과정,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거든요. 진심으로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깨닫고 진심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 백성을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로 지으신 겁니다. 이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하심과 사랑을 계속적으로 보여주시면서 나는 믿을 만한 사람이야 를 계속 보여주시는 거죠. 그래서 이 백성들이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하나님을 따르게 되는 삶, 하나님은 그런 백성들을 원하시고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겠다. 나는 내 마음대로 내가 왕이 되어서 스스로 혼자 살겠다. 내 마음대로 살겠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사실 본인이 왕이 되려고 하는 거지만 사실 하나님이 아닌 이 세상의 왕을 따라서 사는 것과 다름이 없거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명백한 기준이 있잖아요. 근데 이 기준 말고 나는 내 마음대로 살 거야 라고 하는 그 기준이 바로 세상의 기준이에요. 네. 그 기준이 바로 세상의 기준인데 이 세상의 기준은 이 세상의 왕의 백성, 이 세상의 왕의 종이라는 거죠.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안전한 테두리를 주신 하나님인데 이것을 벗어나는 것은 그리 안전하지 않겠죠. 제가 공동체에 대해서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는 터라 첫째가 너무 길었어요. 둘째, 하나님의 사랑, 남자와 여자라는 차이를 주심. 하나님께서 남자에게 돕는 배필, 여자를 주시는 이 말씀에 대해 많은 분들이 그럼 여자는 남자 뒤치다꺼리만 하는 도우미와 같은 존재인가? 하등한 존재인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죠. 결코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정말 오해하시면 안 돼요. 어, 여자보다 남자를 더 사랑해서 도우미 역할에 여자를 주신 것이 아니라 사실은 남녀 모두에게 필요한 반려자를 주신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그러므로 남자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떠나 아내와 결합하여 한 몸을 이루는 것이다. 여기서 우리는 어, 남자와 여자의 차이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를 모두 평등하고 존귀한 존재로 지으셨는데 다만 이 남자와 여자의 각각의 그 역할, 중심 역할이 다른 것일 뿐입니다. 바로 차별이 아닌 차이인 거죠. 남녀의 그 인격과 존재 자체를 차별하는 것은 분명 잘못된 것인데, 그러나 남자와 여자의 차이를 인정하지 않고 어, 무조건 불합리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무리가 어, 있겠죠. 하나님이 인간에게 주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라고 말씀하신 이 말씀은 모든 인간에게 주신 공동적인 말씀이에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구체적으로 그것을 이렇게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그 일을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십의 역할을 남자에게 주신 거고요. 그것을 함께 이루어 나아갈 수 있도록 중요한 역할, 바로 돕는 자의 역할을 여자에게 주신 거예요. 어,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는 약육강식, 계급사회, 막 이렇게 수직 구조, 직장의 어떤 갑질 문화, 권력의 폭력, 이런 불합리한 위계의 질서가 지금 사회에 너무 많기 때문에 어, 우리가 좀 많이 어, 그런 패턴? 그런 생각의 패턴으로 이해하면 오해할 수 있지만, 사실 하나님이 원래 원하셨던 것은 서로의 차이와 맡겨진 그 재능, 맡겨진 역할에 따라 서로를 인정하고 또 존중하고 서로 도울 수 있는 관계가 되게 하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어요. 차별이 아닌 차이인 거죠. 즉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을 다스리는 데 필요한 역할 분담인 것입니다. 둘 다 다스리는 거예요. 남자는 리더의 역할을 감당하고 여자는 서포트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에게 여자를 주시는 것은 돕는 자를 주셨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고, 여자에게 남자를 주신 것은 어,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를 주셨기 때문에 감사한 영역인 거예요. 이 생각의 전환을 하면 너무나 감사의 이 요소들을 찾을 수 있는 거죠. 아담 혼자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다면 세상에 그 어떤 인간도 필요하지 않았겠죠. 하나님은 그러나 이 공동체를 중요하게 생각하셨기 때문에 서로 돕고 도우면서 더 다양한 재능을 가진 또 다른 차이와 역할을 가진 사람들이 이 함께 공동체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배려하면서 서로 시너지가 될 수 있는 이 아름다운 공동체를 생각하셨기 때문에 이 각자 다른 어떤 역할과 재능을 가진 사람들을 만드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서로 도우면서 서로가 성숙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신 것이죠. 남성과 여성의 특성에 대해서 조금만 더 삼천포로 한번 빠져본다면, 어, 대부분의 남성은 단순하다고 폄하받지만 사실 단순함이라는 특징이 있기 때문에 어떤 위기 대처 능력과 결단력이 빨라요. 하지만 너무 많은 것들, 너무 많은 옵션을 보면 위기 대처 능력이, 어, 뭘, 어떤 걸 결정해야 될지 사실 좀 어려운 거거든요. 그리고 대부분의 여성은 특히 남자분들이 그렇게 얘기하죠. 어, 여자들은 너무 생각이 많고 복잡해 이렇게 보시잖아요. 어, 여성은 복잡하다라는 어떤 폄하를 받아요. 하지만 복잡하다라는 것은 뭐냐면 다양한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있다라는 거예요. 멀티가 굉장히 잘 되는 거죠. 어, 골고루 보는 눈이 있기 때문에 리더의, 리더가 어떤 결정을 할 수 있도록 그 다양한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 역할을, 돕는 자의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하게만 본다고 해서 너는 못 보니까 리더가 아니야, 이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 밑에 사람이 더 많은 것들을 본다고 해서 내가 너보다 더 많이 보니까 내가 결정해야 돼, 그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뭐 많이 보니까 내가 결정한다가 아니라 많이 보기 때문에 보여주고 알려주고 결정할 수 있도록 이렇게 옵션을 이렇게 알려주는 역할이라는 거예요. 결정은 누가 하냐? 리더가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리더와 이 부리더의 이 역할이 우리 사회생활을 할 때에도 그런 것들이 특성에 따라 나누어지는 것처럼 하나님 안에서도 그러한 특징에 따라 남자와 여자의 역할을 이렇게 분리해서 차이를 두신 거죠. 물론 개개인과 상황에 따라 이 역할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반대의 역할을 감당할 수도 있는데요. 예를 들어 사사기 시대에 남성 리더십들이 이렇게 두려움이 많고 용기가 없었고 하나님을 믿고 이렇게 확 나가는 이 패기가 없었어요. 그래서 어, 드보라가 어쩔 수 없이 나서게 되는 그런 또 상황이 있거든요. 그것은 무엇을 보여주냐면 때로는 이 남자와 여자의 상황에 따라 또 여성 리더십이 발휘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모든 사람이 이렇게 고정관념으로 남자는 다 이렇게, 여자는 다 이렇게, 이렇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때로는 리더십을 여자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저는 뭘 발견했냐면 드보라가 처음부터 내가 다 잘하니까 내가 나서겠다 이렇게 한 것이 아니에요. 처음에는 남자, 너네들이 나서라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남자들이 나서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나서게 되는 거죠. 저는 이때 이렇게 드보라의 약간 겸손함을 보게 된 것 같아요. 어, 일단은 그냥 남성의 리더십을 존중해주면서 이렇게 맡기는 거예요. 하지만 남성의 리더십이 그거를 어, 두려워하고 하지 않을 때 어, 어쩔 수 없이 그러면 나라도 나서서 해야지라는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남성을 무시해서 내가 나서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는 거, 우리는 항상 이것을 생각을 할 때 이 고정관념에 국한되어서도 안 되지만 모든 것들을 너무 지나치게 범위를 너무나 넣어서 넘어가는 것도 좀 많이 아쉬운 것 같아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어, 아내는 남편에게 순종하라라는 어, 말씀을 또 언급하지 않을 수 없는 것 같아요. 짧게 언급을 하자면 가정이라는 공동체에 세우신 리더는 남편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질서에 따라서 이 가정의 어떤 영적인 것뿐만 아니라 어떤 대소사에 대한 결정권은 남자에게 있으니 남자가 가진 그 리더십을 존중하면서 그 결정권을 따르는 그 질서를 중시해라라는 의미인 거예요. 여자는 무조건 남자에게 복종해라 이런 약간 비인격적인 명령이 아니라 리더십은 남자이니까 웬만하면 그 리더십의 말씀을 존중하고 따라라. 어, 이게 남녀의 어떤 그 비인격적인 수직 그 관계를 보여주지 않는다라는 증거 중에 또 하나가 남편을 아내를 그리스도가 교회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도 있잖아요. 그것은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서로의 역할을 신뢰하고 또 사랑하면서 존중하고 존경해야 하는 그 관계가 중요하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결혼예비학교 이런 게 아니었는데 오늘 주제가 어쩔 수 없이 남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이야기도 많이 나왔는데요. 뭐 분명히 도움이 되시리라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남자와 여자라는 차이를 주심도 때로는 마음에 들지 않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그 공동체를 주심도 결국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성숙하게 하시려고, 우리를 더 정금과 같이 다듬어 주시려고, 또 그 모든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고 하나님과 관계, 관계가 깊어지고 하나님과 가까워지게 하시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이 담겨져 있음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하나님 그 거룩한 성부, 성자, 성령의 공동체 안에 우리를 초청하여 주셨습니다. 그 공동체는 하나님의 나라예요. 하나님 왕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인데 그 초청은 나의 죄를 대신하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들어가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의 공동체의 일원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의 자격은 전혀 필요 없습니다. 들어가는 것은 우리의 노력이 아닌 오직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는 들어가는 것인데 그 나라에 살아가는 그 삶은 다른 문제입니다. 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나라의 법과 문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 더 알아가면서 이렇게 살아가야 하는, 성숙해져 가야 하는 이 책임이 있어요. 그 나라의 법과 질서를 지켜가는 책임이 있는 거죠.
인간의 어, 온전한 성숙은 이 지식으로만 이루어지지 않잖아요. 많이 배웠다고 해서 성숙한 사람이 되지 않듯이 수많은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인생을 배워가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다듬어지는 이 과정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동안 내 마음대로 살아왔던 삶을 하나님의 나라와 법과 질서의 삶으로 살아가는 것으로 이렇게 전환시켜야 하는데요. 익숙한 것들을 버리고 새로운 그 문화의 삶을 살아간다는 것 정말 쉬운 것이 아니에요. 어, 정말 영어 한마디도 못하는데 미국에 가서, 처음 미국에 가서 사는 것과 다름 없는 어려움이겠죠. 그러나 어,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마음대로 질서 없이 살아가는 것은 위험하거나 우리에게 궁극적인 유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법과 질서대로 살아가는 것은 우리에게 마음대로 살아갔던 그 삶과는 비교할 수 없는 풍성하고 평안하고 안전한 삶을 보장해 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삶을 통해서 얻어지는 더 귀한 것들을 얻을 수 있는 그것들을 우리가 기대하고 거기에 집중하며 살아간다면 이 과거의 삶을 바꾸는 것이 조금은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길거리에서 마음대로 살아가다가 부잣집, 품위 있는 부잣집에 양아들로 들어가게 됐어요. 그렇다고 해서 품위가 바로 생기지 않겠죠. 식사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면 풍성하고 맛있는 웰빙 음식에 기다리고 있는데 우리는 당장 이 땅에 떨어진 음식을 주워 먹고 싶은 게 인간의 어떤 속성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더 집중해야 할 것은 어, 이것을 시간을 지켜야 돼 라는 어떤 지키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어, 나를 양자로 삼으신 하나님 아버지가 얼마나 좋은 분이신지, 어, 저분을 보니까 유심히 그분을 보는 거예요. 저분을 보니까 어, 굉장히 고상하네, 어, 되게 착하시고 선하시고 어, 자비가 많으시네, 은혜로우시네, 지혜로우시네, 막 이런 것도 좋으시고 저런 것도 좋으시네, 참 아름다우시네, 너무나 좋은 분이시네. 그분에 집중을 하되, 하게 되면, 그분이 너무나 선하신 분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 그분이 어, 그때까지 기다려, 그때 너에게 많은 좋은 식사를 줄게 라고 얘기하는 그 말씀이 어떨, 어떨까요? 신뢰가 되어지겠죠. 그 기다리는 시간이 하나도 힘들지 않을 거예요. 우리는 이렇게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비록 지금은 하나님의 그 문화대로 품이 있는 사람이 아니지만 우리를 잠잠히 기다려주시고 또 응원해주시는 이 하나님의 사랑의 눈길을 바라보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충분한 힘을 얻게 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사람들과 공동체를 주셔서 우리를 거룩함으로 훈련되어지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저 저 사람 때문에 내가 힘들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나를 하나님의 성품으로 다듬으시려 때로는 어려움을 허락해 주셨다는 것을 이 시간을 통해 배웠습니다. 이제는 우리의 기준이 나의 감정과 기분, 내 생각이 아닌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뜻이 그 기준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훈련의 삶이 어려워지지 않을 수 있도록 여전히 나에게 선하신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그 선하신 하나님의 의도를 헤아릴 수 있는 지혜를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나를 잠잠히 사랑하시고 나를 기다려주시고 끝까지 응원해주시는 하나님의 높고 넓으신 사랑을 더욱 바라보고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이 됩니다. 하나님과의 사랑 안에 풍성히 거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어려움들이 어려움으로 느껴지지 않을 수 있는 그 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